안녕하세요. 슈나이더 홍유나 매니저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데모는 STM6000 Gateway라는 데모이고요. 여기 보시는 이 박스 HMI는 저희 신제품인데요. 프로페이스 엣지박스라고 해서 STM6000 시리즈입니다. 기존에 저희 HMI는 보통 이렇게 박스 앞에 디스플레이가 붙는 형태인데요. 이 제품은 박스, DIN rail의 박스만 거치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이 박스 제품 안에 저희 프로페이스의 Blue Open Studio라는 SCADA 프로그램이 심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500 태그의 라이선스가 같이 하드웨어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판넬, 이미 구성되어 있는 판넬에 SCADA 프로그램을 적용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 공간에 제약이 있다면 이렇게 작은 소형 박스 모델만 추가함으로써 하위에 있던 데이터들을 상위 게이트웨이로 올릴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게이트웨이 박스가 저희 PLC나 아니면 하위 서보나 뭐 드라이버와 같은 하위 device들에서 데이터를 통신하면서 여기서 수집을 하게 되고요. 이 수집된 데이터들을 상위 PC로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여기 데모에서 구성해 놓은 것은 SQL 서버의 데이터를 올리는 건데요. 저희 상위 PC에서 이렇게 SQL 서버의 데이터베이스를 갖다가 표시를 해서 관제실이나 아니면 사무실의 PC에서 이 SQL 서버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을 해서 모니터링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Blue Open Studio라고 저희 SCADA 프로그램에 runtime을 설치를 해두시면 이렇게 PC 모니터, 저희 SCADA 프로그램 화면도 같이 모니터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STM6000 시리즈는요, 기존 판넬에 Lite급의 SCADA를 적용하시고 싶은 분들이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 소형 판넬, 소형 HMI로 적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격인 저희 박스 HMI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